교토의 겨울은 다른 계절에 비해 인기가 없죠? 호텔 예약률도 에스엔에스 게시물 수도 확연히 적어지고요. 그런데 그런 작년 일월에 저는 친구와 교토를 다녀왔습니다. 친구를 데려갈 만큼 겨울에 교토를 좋아하거든요. 일, 이월에도 조금만 더 감각을 세운다면 꽤나 즐길 거리가 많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니, 어쩌면 가장 교토다운 교토를 만날 수 있는 계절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겨울 교토를 추천하는 이유로 날씨 이야기를 가장 먼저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저는 절대 여름의 교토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더워도 너무 덥죠. 하지만 겨울의 교토는 나름 괜찮습니다. 사실 교토에는 교노 소코비에, 직역하자면 교토의 바닥추위라는 말이 있습니다. 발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차가운 냉기를 뜻하는 말이 있을 만큼 일본 사람들은 교토를 추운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서울 사람들에게는 크게 춥게 느껴지지 않아요. 서울은 일월 평균 기온이 영하 이 도인데 비해 교토는 영상 사 도에서 오 도 정도거든요. 심지어 온도만 본다면 부산보다도 따뜻하죠. 그리고 교토 여행은 기본적으로 걷는 경우가 많잖아요. 많이 걷다 보면 오히려 겨울에 몸이 따뜻해져서 꽤 괜찮다는 느낌을 받아요. 그런 와중에 교토의 유명한 따뜻한 커피 한 잔, 차 한 잔을 곁들이면 더할 나위 없죠. 지난해 갔을 때 교토를 대표하는 삼백여 년의 역사를 가진 차 전문점 잇보도 차오라는 곳을 들렀는데요. 여행 중에 화과자와 함께 여유롭게 즐긴 고급 녹차는 최고의 감성이었던 것 같아요. 겨울의 교토는 맑은 날이 많은 것도 장점인데요. 만약 도중에 눈이 내린다면 그건 오히려 엄청난 행운이라고 할 수 있죠. 교토는 일월에 대략 삼 점 일 일 정도, 이월에는 삼 점 구 일 정도 눈이 내린다고 하는데요. 눈 내린 교토는 정말 훌륭한 경치를 만들어냅니다. 설경의 금각사는 달력에도 나올 만큼 유명한 거 아시죠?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했듯이 교토는 어딜 가든 관광객으로 붐비는데요. 그건 겨울이라고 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도 상대적으로 봄, 가을에 비해 덜 붐비는 것은 확실하고요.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조금만 덜 붐벼도 시간도 마음도 여유가 확 생겼던 것 같아요. 대신에 꽃구경, 단풍 구경 같은 볼거리가 없지 않냐고요? 물론 봄날 흐드러지게 피는 벚꽃을 보기는 힘들죠.
그래도 단정하고 힘있는 모습의 매화를 볼 수 있어요. 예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키타노 텐만구라는 신사에 가면 약 천오백 그루의 매화를 이월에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시기에 교토에서 열리는 행사도 꽤 있는데요. 특히 이월 삼일 전후 세스분이라고 하는 시기에 교토에서는 이색적인 행사가 많이 열려요. 대표적으로 무려 팔백 개의 노점이 들어서는 요시다 신사의 세츠분 행사가 있어요. 요시다 신사는 교토대학 옆에 있는데요. 관광객에게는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동네 사람들에게는 매우 유명한 곳이에요. 특히 세츠분 행사에는 귀신을 쫓는 스이나시키가 행해지는데요. 아마 여러분이 보시면 꽤 문화 충격을 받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교토의 미부데라에서 열리는 미부쿄겐이라는 공연도 있는데요. 특히 호라쿠와리라고 하는 무대 위에서 접시를 와장창 깨트리는 공연은 매년 큰 매스컴이 취재를 하러 올 만큼 유명하죠. 그런가 하면 관광객들에게도 익숙한 기온의 야사카 신사에서는 게이샤, 마이코상이 마메마키라는 콩을 뿌리는 행사를 하기도 해요. 이런 행사는 정말 교토가 아니면 볼 수 없기 때문에 시간이 맞다면 한 번쯤 구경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같이 간 친구에게 겨울에 교토 중 어디가 좋았는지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케이분샤 서점, 이치조지 라멘거리, 그리고 청수사 가기 전에 웅장한 절을 이야기하더라고요. 거기가 어디냐고요? 정토종의 본산이라고 하는 치옹잉이라는 곳이에요. 저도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곳입니다. 어떠세요? 화려하지 않은 교토를 만나는 것, 그것도 괜찮은 여행일 것 같지 않으신가요? 다만 두꺼운 양말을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찰 등을 방문했을 때 바닥이 무척 차가울 수 있거든요. 저는 조선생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